아, 오늘 밤새 돌았는데
어. 아니, 무슨, 여기 무슨 산인데 밤이 많죠?
무슨 산이야? 밤나무 있는 산이지.
여기 산 이름이 뭐예요?
아유, 밤나무 산이라니까.
어, 강화, 여기 화도면? 무슨 산이에요, 이게?
이 얘기 하지 마.
근데 밤이 이렇게 많어, 이렇게.
다른 사람이 와서 주워.
와, 밤 많다. 이봐. 알밤이야, 완전히 알, 알밤. <gasps> 탱글탱글한 알밤이네. 어머. 이야, 밤이, 밤알이 이렇게 크네. 왕밤이네. 와. 오늘 횡재 났네, 횡재.
횡재났어?
이야, 이렇게 밤, 밤이 많은 사, 산에 지금 와가지고, 밤을 막 계속 주, 저기 한, 한, 한두 마리는 따, 줍는 것 같네, 지금. 너무 많아, 너무 많어. 아, 완전 횡재 났네, 오늘 횡재 났어. 이거 봐, 이거. 이런다, 이런다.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사람이 조그만, 조그만 노력하면은, 어, 이런 것도 얻어먹을 수가 있다고요.
어, 이거 봐. 이렇게 많어. 와. 와, 이렇게 많네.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많네. 이거 봐. 이렇게 밤알이 크네, 이렇게. 어. 와, 이거 쌍밤이야, 쌍밤. 밤 세 개가 달렸네. 이봐. 와. 야, 알밤이네, 알밤. 음. 와.
이렇게 봐봐.
이야, 이렇게 많어, 밤이. 와.
여기 바닥에, 아유, 많다.
어우, 다 주워요, 빨리 다 주워. 오늘 횡재 났어, 횡재. 밤 횡재.
밤, 밤알이만.
어머, 이렇게 큰.
애들 주먹만.
다 주세요, 이거. 오늘 주인공 정낙현 기사님께서, 어?
친절한 택시지, 무슨.
친절한 택시 기사님께서 밤주스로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는 밤이 너무 많네, 진짜. 어머. 야, 밤이 그냥 왕밤에 알밤에. 야, 비가 와가지고, 어제 비가 와가지고 많이 떨어졌나 보네.
여기 봐봐, 이거 위로, 위로, 위로.
<gasps> 이거 보세요. 어?
여기 봐봐. 이거 밤송이 봐봐, 밤송이.
와, 여기. 와, 밤송이 이렇게 많네. 와, 오늘 잘 왔네, 여기.
그러니까.
밤주스로. 와.
그러니까 뭐든지 남보다, 남보다 앞서 와야 된다니까.
끝내준다, 끝내줘. 이야, 알밤이다, 완전. 어머, 그, 그 밤은 또, 또 엄청 크네, 이봐.
응.
와, 이봐.
응.
이렇게 커.
아, 밤송이가 크니까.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응.
아유.
이야, 다 크네, 다 커.
다 커, 다 커. 알밤에 송, 송수한 밤.
와, 순수한 알밤이네. 아우.
야, 이거 봐라, 이거.
응?
밤알이 이렇게 커요.
응. 아유.
응? 아, 이거 진짜 이런, 이, 사는 밤보다 더 커.
이게 저기, 공주밤이 유명한데 그거보다 더 윤기가 나네, 밤에서. 여기 다 주스세요. 이제 여기는,
와, 이거 봐. 아유, 밤송이가 이렇게 커요. 응? 여기 봐. 밤송이가 이렇게 커요, 이거. 이게.
밤밭이네, 밤밭. 여기도 이렇게, 아, 저기에도 있네.
이렇게 많은데. 어. 아유. 밤이 아주, 누가 밤을 갖다가 뿌려놓은 것 같아, 뿌려놓은 것 같아.
널렸네, 널려. 아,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많은, 마, 많은 밤이 어딨냐, 그래.
흉계 맞았네, 그냥.
아휴. 음. 저기, 저기도. 여기도 있고.
그냥 눈에 보이는 게 밤이야.
아,
응?
많다.
돌아서면 밤이고, 돌아서면 밤이고.
낮은 없고 밤이네. <laughs>
낮이 아니고 밤이야? <laughs>
낮은 없고 밤인, 밤만 있네.
그냥 말도 되네.
그러니까 낮은 없고 밤, 밤만, 밤밭에서 밤만 있네. 에이, 또 없어요?
응?
거기 밑에.
이렇게 돌아서면 있지.
아, 여기 또 있네, 여기. 여기. 나도 주머니에다 많이 주웠다. 누가 많이 줬나 내기하자, 오늘.
응, 그래. 내 장갑을 해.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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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키로수 재보면 알거든.
여기다.
응.
이거 봐봐. 어, 밤송이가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밤알이 크지.
이거 봐. 밤이 이렇게 커. 와, 진짜 크다, 밤알. 응. 이만큼 주웠네, 이만큼. 이만큼 주워, 이봐.
그만큼해?
응, 봐봐요. 내, 누가 일 등 하나 보자.
우와, 이 못 들, 못 들고 가겠네, 이거.
내가 일 등이지? 내가 일 등이지? <laughs> 아이고, 내가 일 등.